안녕하세요, 뜨개쟁이 여러분. 어, 요번에 이 회 수업이 일주일 연장이 돼서 마무리 수업이 조금 늦어졌어요. 어, 제 개인적인, 어, 일정이 좀 있어서 죄송하고요. 음, 오늘 마무리 들어가는 거 끝까지 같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 무늬를 이렇게 다 넣고 이 부분이 이제 삼십, 열두 단을 더 떠서 총 저희가 이제 밑에서부터, 어, 여기까지 서른두 단을, 음, 다 해서 뜨고 난 다음에 빼뜨기 하시고 이 부분에는 실을 끊어서 마무리를 해 놓으세요. 그리고 단수 표시링을 사용해서 요 가운데가 지금 열다섯 코가 들어가거든요. 양쪽으로 열다섯 코씩 하시고 이쪽에서 이쪽은 서른일곱 코, 여기도 양쪽을 서른일곱 코로 이렇게 해서 핀을 이렇게 꽂아 놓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제 빼뜨기 한 부분은 여긴데 저희가 이제 가운데 부분에서부터 다시 이제 여기는 비어있는 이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은 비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을 이 여기까지가 이제 열다섯 코 비워놓은 코스이기 때문에 그 옆에 코부터 여기 열다섯 코 비워놨잖아요. 그래서 그 옆에서부터 코를 잡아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세 단을 짧은뜨기를 합니다. 여기 이제 표시를 해놓은 코는 비워야 하는 코니까 음, 여기만 세 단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실을 다시 걸어서 여기만 세 단을 먼저 떠주겠습니다. 그래서 흰색으로 남아있는 지금 저희가 뜨다가 흰색이 있죠. 흰색으로 해서 여기 이제 표시한 데가 열다섯 번째 코기 때문에 그 옆에서부터 코를 잡아서 짧은뜨기를 실을 거신 다음에 사슬 하나 하시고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이 실은 감싸서 뒤로, 뒤로 감싸신 다음에 또 똑같이 짧은뜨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여기까지 표시한 데가 열다섯 코기 때문에 음, 그 전코 여기까지 짧은뜨기를 해서 여기서 이제 다시 사슬 하나 해서 되돌아서 짧은뜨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 짜투리 실도 같이 정리를 하시면서 짧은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일단 한 단은 서른일곱 코를 짧은뜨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여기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손잡이 부분이 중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잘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로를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핀을 미리 열다섯 코 할 부분을 꽂아 놓으시고 그리고 진행을 해주시면, 어, 훨씬, 어, 틀리지 않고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수 표시링을 이용해서 꼭 열다섯 코 부분을, 어, 표시를 해주고 나머지 부분을 뜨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을 걸어서 저희가 짧은뜨기 한 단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짧은뜨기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사슬을 하나 하시고 돌려서 또 여기까지, 어, 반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한 단 하고 또 여기서 한 단을 해서 총 세 단 짧은뜨기를 하고 실을, 실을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단을 여기를 짧은뜨기를 더 떴어요. 그래서 이제 세 단을 끊, 하고 나서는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이제 차이가 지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세 단을 하고 나서 실을 끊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구멍 안으로 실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 놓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 열다섯 코를 건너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요번에도 요 열다섯 코 번째에 제가 단수 표시링을 꽂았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서 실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핀 꽂아 놓은 데까지 여기서 세 단을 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얘가 굴러다니면 요 안에다 이렇게 실을 집어넣어서, 음, 뜨셔도 편합니다. 그래서 실 마찬가지로 실 거실 때는 실을 하나 가져오시고 사슬 하나를 하신 다음에 실 가져왔던 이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실을 감싸면서 짜투리 실 남은 거는 감싸, 감싸주면서 이제 짧은뜨기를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도 똑같이 세 단을 왔다 갔다 저쪽이랑 같은 방법으로 사슬을 올려서 짧은뜨기에서 왔다가 다시 사슬을 올리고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이렇게 세 단을 뜨고 또 실을 끊어, 끊어서, 어, 마무리를 해 놓습니다.
이제 이쪽 양쪽으로 세 단씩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세 단씩 짧은뜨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양이 이제 이 부분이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갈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실은 요 정도가 남았어요. 흰색은 지금 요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길이를 조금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두 단? 한두 단 정도, 한 단? 한 단이나 두 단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실의 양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이제, 어, 너무 길게 하실 분들은 실을 이제 이 부분을 더 길게 해서 가방을 좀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흰색을, 음, 더 추가를 하셔서 마무리를 하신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무한대로 하고 나면 실이 약간 요 정도 여유 있게 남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빨간색으로, 빨간색은 저희가 지금 한 요 정도 남아있죠. 안에 보시면 꽤 이제 남아있으니까 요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짧은뜨기로 요 테두리를 다 빨간색으로 사용해서 이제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서 여기, 여기, 여기 해서 전체적으로 짧은뜨기를 한 단을 둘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사슬하고 짧은뜨기. 그래서 코마다 그냥 하나씩 짧은뜨기를 넣어주고, 그리고 하시면서 이렇게 실밥 정리도 같이 해주시고요. 요 흰색 부분도 실밥 정리 같이 해주, 해주시면 나중에 더 깔끔하게 실밥 정리하는 부분이 더 깔끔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얘를 옆으로, 옆으로 하는데 여기 이제 모서리 부분에서는 한 코 정도를 더 넣어주고 내려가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이제 자연스럽게 얘가 꺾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코에다가도 하나를 넣어주시고, 코마다 하나, 둘, 여기 이제 세 단을 했으니까 세 코를 넣어줍니다. 코만큼. 여기 이제 모서리 부분 항상 코를 좀 더 여유롭게 한다고 생각하시고 떠주시면 훨씬 더 예뻐요. 그리고 여기 하고 나서 여기까지는 이제 저희가 세 단을 했으니까 세 코를 짧은뜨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텀 사이에 또 한 코를 넣어주세요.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또 짧은뜨기 하나를 넣어주시고, 이제 우리가 핀을 꽂았던 이 부분에도 한 코씩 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여기까지 넣으시고, 여기 모서리에서부터 하나, 둘, 세 코, 그러니까 요거까지 하시고 여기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거든요. 네 개를 넣어서 또 모서리에도 하나를 더 넣으시고 해서 이제 한 단을 떠서 빨간, 빨간색으로 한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또 그냥 코마다 실밥은 있는 거는 다 이제 이렇게 감싸면서 마무리를 해가세요. 아, 그리고 이 밑에는 저희가 이랑뜨기를 떴지만 이 부분을 지금 짜, 짧은뜨기 돌릴 때는 이랑뜨기가 아니라 이렇게 여기 두 코를 같이 이렇게 넣어서 뜨는 일반 짧은뜨기로 돌리셔야 이 부분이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빼놓고요. 단수 표시링 빼놓고 빨간색으로 계속 돌려줍니다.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여기 이제 모서리 부분에도 빨간 코를 하나 넣어주시고 그 옆으로 이 코, 이 코, 이 코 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저희, 저희가 여기서 처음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짧은뜨기 모서리에 두 개 넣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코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코마다 잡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 잡고 여기에 두 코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또 모서리 부분이니까 두 코를 넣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코마다 짧은뜨기를 하셔가지고 이제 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제 쭉 빨간색으로 오신 다음에 이 부분도 이제 여기랑 같은 방법으로 해서 짧은뜨기로 해서 한 단을 쭉 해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제 다 짧은뜨기를 음, 돌리시고 마지막에 빼뜨기로 마지막에 처음 시작했던 코에다가 빼뜨기 하셔서 빨간색 가위로 끊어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이제 안에 지저분하게 있는 이런 실들은 저희가 돗바늘, 여기는 이제 저희가 감싸주면서 떴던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남아있는 이런 실들은 돗바늘에다가 끼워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짜투리 실이 있는 것들은 다 안에서 먼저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기 전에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만두 클러치를 붙이시고 정리하시려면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 짜투리 실들을 독바늘을 사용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로 집어넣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뭐 연결했던 부분이 있거나 이제 실 연결했던 부분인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안에 깔끔하게 안에도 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실밥 정리를 미리 해놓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짧은뜨기까지 빨간색으로 다 둘렀기 때문에 이제 만두 클러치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두 클러치는 일단 이렇게 펼쳐주세요. 펼쳐주신 다음에 빨간색으로 저희가 이 끝하고 여기 중심을 양쪽으로 핀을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핀 꽂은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빨간색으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거를 같이 저희가 이제 그 무공 프레임 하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얘를 감싸서 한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코를 넣어서 감싸서 똑같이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짧은뜨기를 이제 하나씩만 하시면은 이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코마다 한 코는 하나를 하고 그 다음 코에는 두 개를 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한 코는 감싸면서 이 프레임을 감싸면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감싸면서 한 코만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코수를 좀 여유 있게 감싸면서 해주세요. 예, 한 코, 두 개, 한 코, 두 개, 한 코, 두 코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이렇게 하시냐면 요 부분까지만, 저희 손잡이에 있는 전 부분까지만 이렇게 해서 얘를 감싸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감쌌다면, 이번에는 여기 지나가는 라인에는 여기다는 걸지 않고 이 프레임 자체만 열다섯 코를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감싸서 바로 뜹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에다가 감싸서 뜨는데, 어, 요게 이제 프레임을 안 보이는 게 더 좋으신 분들은 열다섯 코를 했는데도 이게, 음, 보여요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더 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열다섯 코만 이 프레임에다 걸어주세요. 여기서부터 세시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열다섯 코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코를 이렇게 다 거셨으면은 이제 요 코 있는 부분이랑 또 아까처럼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중심코에서부터 또 같이, 같이 감싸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손잡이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열다섯 코만 감싸시고 여기는 하나, 여기 한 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두 개, 아이고, 음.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또 하나, 여기 한 코 들어갔으니까 한 코 더 들어가겠죠? 여기 두 코, 이런 식으로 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기까지 이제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 감싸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심 부분을 여기에 맞춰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감싸면서 여기까지만 먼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벗어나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감침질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반 정도만 이렇게 어, 짧은뜨기로 감치면서 왔는데, 이제 여기 중심을 잡으셔야지만 그 다음 이 라인이 코가 맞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잘못 잡으면 삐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중심을 양쪽을 잘 잡아주시고 만두 클러치를 넣으셔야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핀 꽂은 데까지 얘가 이제 뜨기 힘드실 때는 얘를 살짝 옆으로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뜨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단수 표시링을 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여기 반을 했으니까 얘도 이제 이쪽 건너가면서 이 코수가, 이 코가 이쪽으로 진행할 수 있게, 이제 반대편으로 진행할 수 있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럼 얘도 하나, 이쪽에 두 코, 두 코, 마찬가지로 하나, 두 코. 그래서 만두 프레임은 중심만 잘 잡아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까지 똑같이 진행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아까처럼 열다섯 코를 여기 짧은뜨기 하시고 여기랑 연결해서 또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여기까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만큼 이렇게, 어, 짧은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에만 짧은뜨기를 열다섯 코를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이렇게 열다섯 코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이제 이거랑 이렇게 맞물려서 여기 끝부분 쪽의 라인을 이렇게 또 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기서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해서 이렇게 균형을 잘 잡으셔가지고 짧은뜨기로 감싸준 다음에 얘는 이제 마지막에 우리 저희가 이제 처음 시작했던 코 있죠? 이쪽으로 오셔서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빼뜨기로 하신 다음에 가위를 잘라주세요. 가위를 잘라주셔서 이 안에다 넣어서 마무리하고 독바늘로 실을, 어, 연결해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독바늘로 자른 실을 실밥 정리를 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이사이 집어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서 넣어주세요. 그래서 요 사이로 넣어서 실을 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으로 안쪽으로 실밥을 깔끔하게 한 번 더 빼서 마무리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손으로 잡으셔가지고 코수를 이제 여기 부분이 이제 열다섯 코가 들어갔는데 손잡이 부분이, 손잡이 부분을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뭐 더 하셔도 되고, 여기가 이제 이 정도면은 거의 채워지기 때문에 많이 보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 짧은뜨기 무늬를 하신 다음에 얘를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D링을 여기다가 이렇게 다 걸어 줄 거예요. D링을 이쪽에 하나 걸고 이쪽으로 하나 걸어 줄 건데요. 그거는 이제 뜨면서 같이 D링을 걸어도 되는데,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뜨면서 걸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D링을 여기다가 뭐 이걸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나는 이렇게 들고 다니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되는데, 어, 나는 이제 끈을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D링을 하셔야지만 끈이 더 예쁘게 달리기 때문에, 어, D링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실을 돗바늘에 껴서 내가 D링을 달고자 하는 위치에 이렇게 맞춰놓고 여기로 들어가서 이 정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고, 매듭을 안 지었네요. 음. 다시 매듭을, 매듭을 지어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감침질로 엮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밖에서 감침질로 보이지 않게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빼신 다음에 안쪽에서 아까 실밥을 남겼잖아요. 그래서 D링을 이쪽에서 갈아주시고 달아주고 얘네들은 이렇게 묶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두세 번 정도 묶으신 다음에 실밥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정도 이렇게 다신 다음에는 얘를 끊어주셔도 되거든요. 풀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불안하신 분들은 옆으로 실밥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링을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를 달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해서 또 D링을 하나 똑같은 방법으로 달아서 끈을 양쪽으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디링을 이쪽하고 이쪽으로 양쪽을 두 개 다 다셨으면 요 끈을 사용해서 여기는 이 끈 자체가 이렇게 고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숄더로 멜 수 있는 끈인데 요 끈을 여기 하고 이제 반대편 쪽에 달아서 제가 이렇게 숄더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요 정도 사이즈에서 어깨에 메고 다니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들었을 때는 이렇게 멋스럽게 이 끈 자체가 이렇게 걸려서 더 멋스러울 수 있으니까, 어, 끈이 뭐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어, 구매를 안 하시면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그 끈이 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제 그 쇼핑몰에 들어가서 관련 상품에서 이 끈도 같이 구매가 가능하니까 숄더 끈도 같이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나, 음, 애플 토트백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이제 여기까지 뜨시고, 아, 이 삼, 어, 삼십이 단까지 뜨고 그 다음에 오늘 마무리하는 거를 해보았는데요. 여기 이제 파우치를 하실 때 제가 조금 아까 설명을 하면서 느슨하게 해드렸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빡빡하게 해서 하시면은 이렇게 움직임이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하실 때 좀 더 힘을 줘서 빡빡하게 이렇게 당겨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더 예쁘게 마무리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코나 애플 토트백 만드는 방법을 마무리를 했고요. 요번에도 이제 인스타나 블로그에 사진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어, 사진 보고 뜨개쟁이에서 준비한 럭키박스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어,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요. 요거 저희 이제 후기 올라온 분들 보니까 하루만 해도 다 완성을 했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뜨실 줄 아시는 분들은 도안만으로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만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 초보자들은 동영상을 참고해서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